금융감독원 AI 아나운서가 전하는 소비자 경보입니다. 최근 제기된 주요 민원 사례 분석을 통해 카드사 제휴 서비스 및 리스 차량 정기검사 등에 대한 소비자 유의사항을 안내드립니다. 첫 번째, 티머니 제휴카드는 카드 실물 분실 시 티머니 충전금의 환급 및 사용이 불가능하므로 분실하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티머니를 충전할 경우 충전액이 카드 실물에 탑재되므로 카드 분실 시 충전 금액의 사용 및 환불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고액의 티머니를 충전할 경우 카드의 분실, 도난 관리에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리볼빙 서비스는 통장에 잔고가 있더라도 설정한 비율만큼만 결제됩니다. 또 미결제 금액의 고이율이 적용되기 때문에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금융회사가 계약 체결 과정에서 소비자에게 주요 내용에 대해 설명하고 소비자의 이해 여부를 확인하는 등 설명 의무를 다하였다면 이율이 높다는 이유만으로 금융회사에게 책임을 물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설명서를 통해 거래 조건을 꼼꼼히 살펴보고 리볼빙 잔액을 선결제하거나 결제 비율을 높여 리볼빙 잔액을 최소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리스 차량 이용자는 정기검사 불이행 시 과태료를 부담할 수 있으니 유효기간이 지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리스 이용자는 정기검사 일정 등에 관한 리스사의 안내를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리스사의 안내를 확인하지 못해 검사를 받지 못했다면 리스사에게 부과된 과태료를 리스 이용자가 부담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 연체 정보는 연체 금액을 변제하더라도 상당 기간 금융회사 간 공유되고 신용평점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연체 일수와 금액이 5영업일 10만 원 이상일 경우 단기 연체 정보가 다른 금융회사에 공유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연체 정보가 2건 이상이면 3년간 개인 신용평가에 활용될 수 있으니 연체 관리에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금융소비자 피해 구제가 필요하신 경우 금융감독원의 민원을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금융감독원 AI 아나운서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